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보통 건강의 가장 큰 적으로 설탕을 꼽습니다. 하지만 설탕보다 훨씬 더 우리 몸을 빠르게 망가뜨리는 이른바 설탕의 20배나 해로운 음식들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우리 주변에 너무 흔해서 아무 생각 없이 먹고 있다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의 건강을 조용히 갉아먹는 최악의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의 식단에 치명적인 실수는 없는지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 설탕은 비만과 당뇨병의 주범으로 잘 알려져 있죠? 하지만 설탕보다 더 교묘하고 위험한 성분들이 우리 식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체지방을 쌓이게 하고 염증을 유발하며 심지어는 중독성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단순한 단맛을 넘어 우리의 혈관, 간, 그리고 뇌 건강까지 위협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우리가 무심코 섭취했던 최악의 음식들을 파악하고 앞으로는 더 현명하고 건강한 선택을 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설탕보다 20배 더 해롭다는 최악의 음식 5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액상과당 음료 간의 치명적인 독소. 설탕보다 더 위험한 성분으로 꼽히는 것은 바로 액상과당입니다. 탄산음료, 주스, 스포츠 음료 등에 주로 사용됩니다. 왜 더 해로울까요? 일반 설탕은 포도당과 과당이 결합된 형태지만 액상과당은 인공적으로 분리된 과당 농축액입니다. 이 과당은 체내에서 바로 간으로 이동하여 대사되는데 이 과정에서 지방간을 유발하기 쉽습니다. 지방간은 간 기능을 떨어뜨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과 비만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영양분 없음. 액상과당 음료는 칼로리만 높고 영양분은 전혀 없어 텅 빈 칼로리 empty calories라고 불립니다. 포만감도 주지 않아 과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해결책. 갈증이 날 때는 물이나 탄산수를 마시고 단맛이 당긴다면 생과일을 드세요. 2. 인공 트랜스 지방. 혈관을 굳게 만드는 최악의 지방. 마가린, 쇼트닝, 그리고 이를 사용해 만든 과자, 튀김, 팝콘 등에 많이 들어있는 인공 트랜스 지방은 설탕보다 훨씬 더 위험한 물질입니다. 왜 더 해로울까요? 인공 트랜스 지방은 체내에서 잘 분해되지 않아 혈관 내에 쌓여 혈관을 굳게 만듭니다. 이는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좋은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등 심혈관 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염증 유발. 인공 트랜스 지방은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일으켜 관절염, 만성질환 등 다양한 질병의 위험을 높입니다. 해결책. 가공식품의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고 부분 경화유라는 문구가 있다면 피하세요. 튀김이나 과자 대신 견과류나 과일을 간식으로 드세요. 3. 가공육햄, 소시지 발암물질과 나트륨 폭탄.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자주 먹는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설탕만큼이나 위험한 성분들을 품고 있습니다.
왜 더 해로울까요? 가공육을 만들 때 사용되는 아질산 나트륨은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1군 발암물질로 지정한 성분입니다. 또한 가공육에는 지방과 과도한 나트륨이 들어있어 혈압을 높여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염증과 비만 유발. 가공육에 포함된 포화지방과 나트륨은 우리 몸의 염증을 유발하고 체중 증가를 촉진하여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해결책. 가공육 대신 신선한 육류, 생선, 두부, 달걀 등 단백질이 풍부한 자연식품을 섭취하세요. 4. 정제된 밀가루 음식. 급격한 혈당 상승과 염증. 하얀 식빵, 케이크, 쿠키, 파스타 등 정제된 밀가루로 만든 음식은 설탕 못지않게 건강에 해롭습니다. 왜 더 해로울까요? 정제된 밀가루는 섬유질이 거의 없어 소화가 매우 빠릅니다. 이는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만들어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입니다. 이는 당뇨병과 비만으로 이어지는 지름길입니다. 영양분 부족. 정제 과정에서 대부분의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제거되어 영양 가치가 거의 없습니다. 칼로리만 높고 몸에 이로운 성분은 없는 텅 빈 음식입니다. 해결책. 흰 밀가루 음식 대신 통곡물빵, 현미밥, 귀리 등 통곡물로 만든 식품을 드세요. 통곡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5. 과한 소금. 혈압과 신장 건강의 파괴자. 단맛의 설탕만큼이나 짠맛의 소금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특히 한국인이 좋아하는 국, 찌개, 김치 등에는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왜 더 해로울까요? 과도한 소금 섭취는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려 혈압을 높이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고혈압은 심장병, 뇌졸중, 심부전 등 치명적인 합병증을 유발합니다. 신장 기능 저하. 신장은 체내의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많은 양의 나트륨을 섭취하면 신장에 과부하가 걸려 기능이 점차 저하될 수 있습니다. 해결책. 국이나 찌개는 건더기 위주로 먹고 간을 싱겁게 하세요. 짠맛을 대신해 다시마, 멸치, 버섯 등을 활용해 천연 감칠맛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우리는 설탕보다 20배 더 해로운 음식 5가지, 즉 액상과당 음료, 인공 트랜스지방, 가공육, 정제된 밀가루, 그리고 과한 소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음식들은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망가뜨리며 각종 만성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건강은 작은 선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바탕으로 식단을 점검하고 앞으로는 더 현명한 음식을 선택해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